안녕하세요. 요셉이TV의 요셉입니다. 오늘은 반역크래시 두 팩 또 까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팩 과연 나올 것인가? 일단은 마빌크, 가라르 달막화, 탐리스, 룰스크래퍼, 칼라마네로 VMAX! 오! 다이방에 오! 오, 일단 나왔고요. 두 번째 팩. 과연 여기서도 나올 것인가? 불켜미, 마빌크, 헤라크로스, 호러 독 에너지, 가라르 데스판. 아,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칼라마네로 VMAX 나왔습니다. 오, 칼라마네로 VMAX 이렇게 처음부터 나오다니 나이스. 그래서 오늘 이득을 봤네요. 자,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합니다. 안녕!